그 어떤 직업에서 나오는 직업병적인 게 있어요.
있어요.
현상.
네.
인이백이잖아요. 인이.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말이에요. 제가 이전에 본 칼럼 중에 굉장히 아직도 인상에 남는 게 예, 직업군을 두 개로 나눴어요.
네.
A그룹이 있고 B그룹이 있습니다. 예, A그룹에 속하는 거는 정치인, 기업인, 그다음에 군인이에요. 정치인, 기업인, 군인이 있고 요 B그룹에는 누가 있느냐? 학자, 기자, 예술가가 있어요.
네.
학자, 기자, 예술가. 그래서 어떻게 다느냐? A그룹은 아니 누구를 만나다 보면 자기하고 공통점도 있고 차이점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A그룹에 속하는 사람들은 사람을 보고 판단할 때 아, 이게 나하고 이런 점이 같구나. 그러니까 우리는 같이 할 수 있겠구나. 그런 쪽으로 이제 사고를 한다는데 예, 우리 현정님처럼 기자, 뭐.
아.
<laughs> 저도 과거에 뭐 교수를 했죠. 이 학자, 뭐 예술가나, 아, 저 사람하고 나하고 이게 달라.
네.
저 사람하고 나하고 이게 달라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내 혼자 하는 게 맞지. 그러니까 약간 공통점보다는 차이점에 더 주목하는 직업이 있다는 거예요. 그 직업 속성상 저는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데, 자, 그러면 검사는 어떤 영역일까?
아, 그러네요.
검사도 그렇게 고도의 협업이 필요한 직업은 아니잖아요.
그렇죠.
예, 그렇잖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A그룹, B그룹으로 보면은 좀 B그룹에 가까운 게 아니냐.
네.
검사라는 직업이. 그래서 바로 이제 이거를 많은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서 공감하고 울고 웃고 희노애락을 같이 할 수 있는 그 공감 능력.
네.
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.